연초에는 누군가가 나에게 아무런 목적도 없이 선의를 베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선의가 나중에는 나를 이용하기 위해 계획된 것임을 알게 되니까 경계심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이씨께서 뽑아주시는 만신타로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애기점집.
안녕하세요. 애기점집 애기보살입니다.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으니 이제 이천이십오 년 운이 궁금해지는 시기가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중에서 오늘은 쥐띠랑 소띠, 내년에 어떤 한 해를 보내게 될지, 어떻게 사는 것이 좋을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령님께서 말씀해주신 내용과 더불어 애기씨께서 뽑아주시는 만신타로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보다 정확한 내년 운세에 대해 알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애기씨께서 뽑아주시는 거라 그런지 신기하게 일반 타로 카드보다 더 잘 맞더라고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천구백구십육 년 병자생은 어, 힘들어도 열심히 뛰어야 하는 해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하죠. 꾸준하게 노력을 하게 되면 후반의 노력의 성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놀고 게으르게 생활하신다면 후반에 받을 수 있는 운을 못 받게 될 수 있으니 꼭 연초에 열심히 움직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연애를 원하시게 된다면 가능하시기는 하나 망설이게 되는 해입니다. 일에 지장이 없는 연애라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갑자생은 이천이십사 년 잘 버텨왔다 그러셔요. 또 다른 고비가 찾아온다고 하시네요. 근데 그 고비를 잘 넘기고 나면 순탄하게 후반을 보낼 수 있다고 하십니다. 고비에서 포기하지 말고 쭉 밀고 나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힘들다면 누구한테 기대는 것도 좋은 방법이기는 하나 기댈 사람을 찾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런 분을 찾을 수 있게 된다면 정말 운이 좋으신 분이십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임자생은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성과가 나오지 않는 해가 됩니다. 그냥 버티고 보내시는 것보다는 종교에 기대셔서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큰 도움은 아니어도 조언 정도는 받을 수 있는 귀인이 들어오기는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 경자생은 내가 고민했던 일이 해결되시겠습니다. 근데 내 일이 해결되고 나니 자식 때문에 새로운 걱정이 생깁니다. 무자식이 상팔자라더니 도움을 줄 수도 없고 안 줄 수도 없고 좀 고민이 되시겠습니다. 근데 그냥, 어, 자식이 알아서 하도록 해결하도록 놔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 줄 수 있는 방법이 딱히 보이는 게 없습니다. 다음은 소띠. 천구백구십칠 년 정축생은 상황이 크게 바뀐 것은 없는데 마음은 좀 편안해지시겠습니다. 고민이 사라지거나 포기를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럴 때에는 그냥 시간을 보내게 될 확률이 높으니 시간을 허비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나 좋다는 사람이 생기겠지만 썩 좋은 연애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금전적으로 타격을 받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을축생은 마음이 자꾸 조급해집니다. 조급함 때문에 실수가 있을 수 있으니 한 템포 쉬는 것을 결정해야 합니다. 투자나 투기, 동업, 사업 확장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지금이 아니어도 충분히 다음에 또 기회가 있다고 하시니깐요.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시지 말고 선택을 조금 미루시는 게 좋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계축생은 끈기 있게 해왔던 것이 있다면 그것에 대해 성과를 보는 해입니다. 그런 것이 없다면, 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운이 좋으니깐요. 새로운 어떤 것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외롭더라도 연애를 하기보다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좋은 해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생, 건강에 주의해야 합니다. 관리를 잘한다고 혹은 괜찮다고 자신하고 있다가는 크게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몸이 안 좋으면 미리미리 병원 다녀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일적으로는 새로운 것을 시도하기보다는 지금 상황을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쩔 수 없이 새로운 것을 시도해야 한다면 좀 작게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타로를 뽑아볼 건데요. 어, 앞에 설명드렸듯이 일반적인 타로는 아니고 애기씨께서 뽑아주시는 만신 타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번에서 오 번 카드 중에 순간 딱 떠오르는 번호를 생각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연초에는 심각한 사태는 아니지만 시간이나 금전의 손해가 날 수 있습니다. 모임은 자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구설이나 이렇게 싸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람 간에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중반을 보내면서 무언가를 준비할 때 남의 조언을 들어야 합니다. 나와 상관없는 사람에게서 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나 투기는 좋지 않습니다. 연말에는 신통한 일이 생기겠습니다. 재물과 연애운이 나쁘지는 않으나 일반적인 판단으로는 결론을 내기 어려우니 신중하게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번 카드입니다. 연초에는 오랜 시간 공들인 일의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긴 시간 동안 애정을 쏟은 사람과의 좋은 결실일 수도 있고 장기간 투자한 사업일 수도 있습니다. 연중에는 행동에 옮기게 됩니다. 어떠한 선입견을 조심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과도한 욕심으로 위법한 일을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연말에는 외로웠던 마음을 이해해줄 동반자나 지인을 만나게 되어 위로를 받게 됩니다. 지금의 상황은 매우 희망적입니다. 지금은 당장 이득이 나오지 않더라도 이대로 가면 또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이거는 좀 해석이 필요하실 것 같은데요. 연초에 뭐 연애운으로 좋은 결실이 있었다면 연말에는 사업으로서 좋은 결과가 있을 걸로 보이십니다. 다만 그 변화가 중간에 있을 수 있지만 그 변화에 대해서 어, 과도한 욕심을 부리는 일은 없으시는 게 좋은 상황으로 보이십니다. 삼 번 카드입니다. 삼 번 카드 연초에는 정의롭게 행동을 해야 한다고 나왔습니다. 엄격한 심사 기준을 통과해야 할 일이 생기기 때문에 많은 준비가 필요한 상황이십니다. 방심하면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 방심하시지 말고 끝까지 준비 잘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연중에는 재물이 늘어나고 주변에 사람이 늘어나게 됩니다. 한동안 행복할 수는 있지만 지나친 욕심은 화를 부르게 되니까 과욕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연말엔 다수의 사람들이 연합하여 어떤 일을 도모하게 되는 걸로 보이십니다. 내가 일을 추진하는 입장이라면 걱정하지 않아도 되지만 만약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시다면 다른 사람에게 해를 입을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연중에, 어, 사람이 늘어나고 좋아지시니까 연말 때 내가 뭔가를 새로 시작을 하시거나 도모를 하시는 게 좋으신 상황으로 보이십니다. 사 번 카드입니다. 연초에는 누군가가 나에게 아무런 목적도 없이 선의를 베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선의가 나중에는 나를 이용하기 위해 계획된 것임을 알게 되니까 경계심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을 밖으로 돌리면 안 되는 상황이십니다. 연중에는 구설수가 있으니까 남에게 말을 전할 때 신중해야 합니다. 또는 내 소문이 나 모르는 사이에 남들에게 알려지고 있는 중입니다. 만약에 영업이나 장사를 하고 있다면 좋은 소문일 수도 있습니다.
연말에는 사람들과의 사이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함께 좋을 수 있는 그런 선택을 한다면 귀인이 나타나서 도움을 받게 됩니다. 연초, 연중, 연말에 모두 사람으로 갖다가 움직여지는 해가 되실 걸로 보이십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연말에 귀인이 들어오니, 어, 사람이 사람으로 인해서 아예 안 좋은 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오 번 카드입니다. 연초에는 만약에 계약이 성사될 게 있으시다면 성사가 되겠습니다. 관용적인 태도로 일을 진행한다면 더없이 안락한 기간을 보내게 되겠네요. 연인과 결혼 이야기를 혹시나 나누고 있으셨다면 잘 되겠습니다. 연중에는 일상적이고 소소한 즐거움이 이어질 걸로 보이십니다. 가족 간의 일이나 직장 생활도 무난하겠습니다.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면 이 평화가 계속 이어질 걸로 보이십니다. 연말에는 큰 행사의 일원이 됩니다. 혹은 그러한 조직에 소속이 됩니다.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일이 하나의 결과로 귀착되지 않고 꼬리에 꼬리를 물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금전적으로도 괜찮으실 걸로 보이십니다. 간단하게 타로 카드 뽑아드렸는데요. 만약에 신점으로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과 조금 다르게 나오셨다면, 어, 정확하게 점사를 보러 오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는 인묘, 호랑이랑 토끼 띠에 대해서 이제 내년 운세 어떠신지, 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채널이 작아 찾기 어려우실 수 있으니 구독 눌러주시고 다른 지인분들 것도 같이 화-, 확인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